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홍소의 김해사랑, 청소의 멋쟁이가 제삼 경기의 문을 열겠습니다. 머리를 맞대고 상대를 파악하는 두 싸움소. 승률 사 할 때의 김해사랑, 오 할 때의 멋쟁이. 자, 힘을 내봅니다. 멋쟁이 잘 버텨냈습니다. 홍소의 김해사랑. 싸움소들의 맞대결 기선제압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한 번의 밀치기를 보여줬습니다. 멋쟁이. 중앙에서 계속해서 밀치기 자세. 자세 낮추는 두 싸움소. 물러서지 않습니다. 김해사랑. 바깥쪽을 밀어봤습니다. 멋쟁이. 조금 더 바깥쪽을 바라보나요? 멋쟁이. 여덟 살의 김해사랑, 열한 살의 멋쟁이. 나이가 있는 만큼 청소의 멋쟁이가 경기 경험 조금 더 가지고 있습니다. 중앙에서 힘싸움. 계속해서 밀치기 자세. 밀리지 않기 위해서 힘을 내보는 홍소의 김해사랑. 밀어봤습니다. 멋쟁이. 아직까지 큰 공격 없이 약간의 힘싸움으로 경기를 진행하고 있는 두 싸움소. 자, 날씨는 조금 춥지만 두 싸움소 굉장히 침착합니다. 날씨는 어떠한 지장도 없다는 듯 본인들의 플레이를 침착하게 해주고 있는 두 싸움소. 자, 경기 초반부에 승부 본 적이 많고요. 무승부의 경험까지 가지고 있는 청소의 멋쟁이. 자, 밀어봅니다. 멋쟁이, 멋쟁이 버텨낼 수 있을지. 김해사랑. 울장 앞쪽에서 잘 버텨낸 홍소의 김해사랑. 기세를 몰아 조금 더 밀어보려는 듯 청소의 멋쟁이. 청소 멋쟁이의 공격을 잘 막아냈습니다. 홍소의 김해사랑. 자, 정중앙에서 다시 한번 더 마주보는 두 싸움소.
자, 겁먹지 않았습니다. 홍소의 김해사랑. 양측 싸움소 계속해서 밀치기로 진행하고 있고요. 공격할 루트를 찾기 위해서 상대를 바라보는 두 싸움소. 살짝 들어 밀치기 자세. 체중을 실었습니다. 김해사랑. 자, 압박 조금씩 가해보려는 듯 멋쟁이. 자, 옆을 한번 노려봤는데요. 잘 막아냈습니다. 홍소의 김해사랑. 양측 싸움소의 경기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사 분대를 지나고 있는 상황. 자, 일 분 채 남지 않은 이번 라운드에서 승부를 볼지. 두 싸움소는 모르판 중앙에 우뚝 서 있습니다. 김해사랑과 멋쟁이. 정중앙에서 밀치기 방향을 틀어주는 김해사랑. 일 라운드에서의 승리 경험 각각 네 번, 열두 번 가지고 있습니다. 김해사랑과 멋쟁이. 자, 경기 시간 오 분을 넘어가면서 두 싸움소의 대결 이 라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힘을 내보는 김해사랑, 김해사랑의 공격. 자, 거칠게 한번 공격을 가해봤던 김해사랑 잘 막아냈고요. 청소의 멋쟁이. 이번 승부에 본인들이 임하고 있는 그 자세를 한번 보여줬습니다. 두 싸움소. 자, 그리 쉽게 포기할 생각 없어 보입니다. 김해사랑, 멋쟁이. 자세 낮춥니다. 멋쟁이. 방향을 틀어주는 김해사랑, 따라붙는 청소의 멋쟁이. 자, 밀 준비를 해봅니다. 멋쟁이. 침착하게 멋쟁이를 바라보는 김해사랑.
자, 베테랑 싸움소답게 본인의 플레이 다 해주고 있는 멋쟁이. 여덟 살의 김해사랑 패기 있는 모습으로 당당히 임하고 있습니다. 또렷한 눈빛을 가지고 있는 양측 싸움소. 경기장 중앙은 조금 더 청소의 멋쟁이가 차지하고 있는 모습. 바깥쪽으로 조금 더 밀어보려는 멋쟁이, 그리고 중앙으로 들어오려는 김해사랑의 힘싸움. 조금 더 압박을 가해봅니다. 청소의 멋쟁이. 울장 쪽으로 슬금슬금 청소의 멋쟁이. 자, 자리를 계속해서 옮겨주는 홍소의 김해사랑. 오늘 몸 컨디션 가벼워 보입니다. 다시 정중앙에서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 아직까지 힘을 조금은 더 숨겨 놓으려는 듯 두 싸움소. 자, 차분하게 잘 플레이해주고 있습니다. 양측 싸움소. 확실한 기회를 노리고 있는 것일까요? 청소의 멋쟁이 그리고 홍소의 김해사랑. 힘과 체중을 실은 밀치기 자세. 자, 청소의 멋쟁이 공격할 기회를 계속해서 찾고 있고요. 그런 공격적인 모습이 보일 때마다 자리를 옮겨주고 있는 홍소의 김해사랑. 자, 더 이상 밀리지 않기 위해서 힘을 내봅니다. 김해사랑. 두 선수 모두 이 라운드에서의 승리 경험 가지고 있습니다. 김해사랑의 움직임에 따라붙는 멋쟁이. 자, 살짝 쪼여봅니다. 청소의 멋쟁이. 방향 옮겨주는 김해사랑, 따라붙는 멋쟁이. 자, 밀어보려는 듯 말 듯 청소의 멋쟁이. 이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은 상황. 자, 홍소의 김해사랑 굉장히 지능적인 플레이로 방향을 계속해서 바꿔주고 있고요. 확실한 때를 찾고 있습니다. 청소의 멋쟁이.
차분하게 호흡을 조절하면서 상대를 바라보는 두 싸움소. 양측 싸움소 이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밀치기 자세, 고개를 들어보는 멋쟁이. 한 바퀴 빙글 돌아봤습니다. 홍소의 김해사랑. 그리고 시간은 십 분을 지나면서 삼 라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홍소의 김해사랑 삼 라운드에서의 승리 경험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반면 청소의 멋쟁이 두 번의 승리 경험 가지고 있는 지표. 자, 양측 싸움소 호흡에 전혀 문제 없어 보이고요. 체력적으로도 굉장히 편안한 모습. 자, 여덟 살의 김해사랑, 싸움소의 여덟 살이라면 힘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나이대입니다. 열한 살의 멋쟁이, 전성기의 나이는 조금 지났지만 많은 경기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테랑이 멋쟁이, 패기 있는 김해사랑. 다시 한 번 더 공격할 루트를 만들기 위해서 압박 넣는 청소의 멋쟁이. 자, 경기장 넓게 활용하면서 계속해서 흘리는 듯 김해사랑. 자, 중앙에서 힘싸움, 계속해서 밀치기 자세, 서두르지 않는 두 싸움소. 자, 양측 싸움소만큼이나 경기장 전체 조금은 차분해진 모습, 모두가 집중하고 있습니다. 김해사랑과 멋쟁이의 제삼 경기. 자, 본인을 응원하고 있는 우주님, 그리고 고객분들께 좋은 행운을 드리고자 최선을 다하는 두 싸움소. 자, 포, 포기하지 않겠다는 눈빛이 보입니다. 김해사랑의 움직임을 따라갑니다. 멋쟁이. 멋쟁이의 움직임에 계속해서 눈치를 보는 김해사랑.
자, 자리 싸움. 자, 바깥쪽으로 밀어보려는 듯 멋쟁이. 조금 밀려난 김해사랑 다시 한번 더 자리를 옮겨줍니다. 자, 확실한 한 방을 기다리고 있는 멋쟁이. 그런 멋쟁이가 공격을 가하려고 할 때마다 슬쩍슬쩍 흘려 넘기고 있는 홍소의 김해사랑. 자, 양측 선수 모두 경기 장기전까지 뛸 수 있습니다. 여전히 한 방을 숨기고 있는 두 싸움소. 호흡 굉장히 편안하고요. 자, 반바퀴 빙글 돌아서 중앙에 안착하는 홍소의 김해사랑. 오늘 몸 가볍습니다. 홍소의 김해사랑. 베테랑답게 차분하게 본인이 할 수 있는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청소의 멋쟁이. 자, 자리 싸움. 삼 라운드 경기 시간 십사 분대를 지났습니다. 양측 싸움소의 삼 라운드 경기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울장 쪽 슬쩍 바라보는 멋쟁이. 자신에게 좋은 자리가 아니란 듯 옮겨주는 김해사랑. 자, 싸움소들 본능적으로 울장 쪽으로 밀리면 불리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중앙으로 들어오는 김해사랑. 확실한 때를 기다리는 맹수처럼 차분한 모습, 청소의 멋쟁이. 머리를 맞댄 채 시간을 흘려보내는 두 싸움소. 경기 시간 십오 분을 지나면서 사 라운드로 들어가겠습니다. 총 육 라운드 중에 반을 보냈습니다. 자, 힘을 내보는 멋쟁이 그리고 김해사랑. 자, 아직까지 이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다는 듯 양측 싸움소 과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서로를 바라보는 두 싸움소.
밀어보려는 멋쟁이, 앞쪽으로 전진하는 모습의 멋쟁이. 그런 멋쟁이의 머리에 단단히 머리를 고정하고 있는 홍소의 김해사랑. 자, 들어갑니다. 멋쟁이 밀어보려는 듯 버티는 김해사랑. 자, 반격 시도합니다. 김해사랑. 자, 양측 싸움소 한 번의 공방전을 주고 받았고요. 자, 기필코 승리를 따나기, 따내겠다는 모습이 절실히 보입니다. 김해사랑과 멋쟁이. 자, 오늘 오신 고객분들께서도 차분하게 이번 경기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두 싸움소 여전히 흥분하지 않고 침착하게 잘 플레이해주고 있고요. 쉽게 물러날 생각 없어 보입니다. 멋쟁이 김해사랑. 체력이 다 할 때까지 끝까지 가자는 듯 양측 싸움소의 움직임에 맞춰서 천천히 호흡을 넣어주고 있고요. 자, 밀어봅니다. 멋쟁이 물러서지 않습니다. 홍소의 김해사랑. 자, 두 싸움소 오늘 날씨 조금 추운데요. 하지만 양측 싸움소의 패기는 굉장히 뜨겁습니다. 자, 각자의 우주에게 승리를 어떤 싸움소가 가져다 줄지. 김해의 김해사랑, 성주의 멋쟁이, 유정열 우주님, 김타수 우주님께서도 어디선가 응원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 하면 물론 나란 듯 서로를 바라보는 두 싸움소. 자, 포기할 생각 없어 보이는 김해사랑, 멋쟁이. 현재 사 라운드의 제삼 경기 을종체급. 자, 또다시 한번 방향을 옮겨주는 김해사랑.
굉장히 좋은 지능적인 플레이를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홍소의 김해사랑. 맞붙기보다는 방향을 바꿔줌으로써 공격을 흘려보내면서 반격을 시도하는 김해사랑. 꿋꿋이 상대의 머리를 압박하는 청소의 멋쟁이. 사 라운드 경기 시간 십구 분을 지났습니다. 자, 양측 싸움서 사 라운드에서의 승리 경험 두 싸움서 모두 가지고 있고요. 자, 사 라운드 끝자락에서 한 번의 공방전을 보여줄 수 있을지, 그렇지 않다면 오 라운드로 넘어갈지. 자, 밀어봅니다. 멋쟁이, 멋쟁이. 자, 힘을 내기 시작하는 멋쟁이고요. 살짝 방향을 바꿔주는 김해사랑. 상대를 돌리기 위해서는 조금 더 힘을 내야 됩니다. 두 싸움소. 경기장 곳곳에서 작지만 응원의 소리가 서서히 나옵니다. 김해사랑과 멋쟁이의 대결 오 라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싸움소 이십 분 동안 잘 싸워왔습니다. 이제 남은 라운드 두 라운드, 경기 시간 십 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승부를 보고 싶다면 오 라운드에서 본인이 갈고 닦은 기술과 힘을 한번 보여주면 좋겠고요. 자, 호흡을 조절하는 두 싸움소. 자, 경기 시간이 길어지면 질수록 호흡을 관리하는 시간이 조금씩 더 늘어나는 모습. 양측 싸움소의 입은 벌어지지 않은 상황. 묵묵하게 이번 경기에 최선을 다하는 두 싸움소. 큰 움직임 없이 시간을 계속해서 보냅니다. 김해사랑과 멋쟁이. 자, 먼저 움직이는 멋쟁이. 멋쟁이의 움직임에 반응하는 김해사랑. 자, 공격을 가해보는 김해사랑. 자, 먼저 공격하였던 김해사랑.
양측 싸움소 잘 싸워줬지만 조금 더 끈기 있는 싸움소가 승리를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삼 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 경기의 보다 정확한 결과는 양측 전광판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